이게 맞아요? 이 플러그인 설치를 건너뛰는 방법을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체크 전부 싹 다 하면은 만약에 아유 못 넘어가지. 아 그러네. 이거 나에게 악성 코드가 깔리지 않도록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하는 그런 게임이구만. 최신 패션 정보를 받아가세요. 이런 거 일단 없애버려. 이런 거 없애버려 일단. 그래, 이런 거 없애버리고. 이건 뭐 독해력 테스트예요 혹시? 취약점 수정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깔릴 것 같아. 다음. 따다! <laughs> 50달러. 아 좋아요. 이거를 채우는 게 목표군요. 네네네. 빵집 견습생이라고? 제가 춥고 배고프지 않도록 빵 굽는 일을 주셨습니다. 본인이 장발장이야. 네, 빵집 견습생인데 이름이 장발장이에요. 그래서 장난스러운 보라색 달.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실시간 날씨 정보 이런 건 뭐야? 이런 거 왜 있어야 돼 이런 거. 시스템 정크 클리너. 이런 데에 추가돼 있는 백신 같은 거는 받을 필요가 없어요. 다운받을 필요 없어 이런 거. 귀하의 지원은 우리의 원동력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누르면 안 돼요. 닫아. 꺼져. <laughs> 웃기고 앉았네. 내가 너한테 돈 줄 것 같냐? 빠밤! 됐지? 전체 설치, 라이트 설치, 사용자 정의. 아! 이거는 전체든 라이트든 자동으로 바뀌면 안 돼. 무조건 사용자 정의로 찝어내야 돼. 거부하지 않으려는 설치 옵션을 선택 취소. 거부하지 않으려는 설치 옵션을 선택 취소하세요. 거부하지 않으려는 설치 옵션을 선택 취소하래. 사용하지 마세요니까 체크를 안 한다. 우리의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에이 뭐야 이거, 뭐 어디야 이거. <laughs> 씨. 예헤! 거봐 거봐, 위에 그거 아니라니까 그거. 제 이름이 이도야. 이도? 아 세종대왕 이도? 일 수도 있죠. 한성부 government KR 이도면은 세종대왕 맞네? 오피스 길잡이요? 길잡이는 근데 왜 깔아야 돼? 그 엑셀 같은 거 깔잖아요. 그러면은 그 엑셀에 웬 바둑이가 나왔어. 웬 바둑이가 나와가지고 그 바둑이가 뭐 안녕하세요, 궁금한 것을 물어보세요 하면서 다 <laughs> 나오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요즘 엑셀은 없어요. 근데 옛날에는 그 바둑이가 있었거든요. 폰트피디아는 뭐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예, 클립 모양도 있었어요. 근데 그걸로 도움말 아는 것보다는 그냥 가지고 놀았죠. 1? 아이 개. 아, 너 뭐야 이거? 돌았나? 아니 이거 봐라 진짜. 야, 이거 보험 약관으로 사기치는 거랑 급이 다른데요?
넘어가자.
뭐야? 뭐예요? 멍청한 톰 잘 지내? 3,000달러를 주고 우리는 당신에게 평화를 줄 것이다. 랜섬웨어 같은 거네. 아, 이거 줘야 돼 이거? 가보자. 어, 잠깐! 아이씨! <laughs> 치사하다. 개 치사하다. 와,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치사해 이거? 와, 일로와. 나 클릭 안 했지? 최대 규모의 항해 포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5개요? 5개요? 어디다 숨겨놨어? 모니터에 얼굴을 갖다 대본다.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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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진짜 다 깜빵 들어가야 된다 이거. 너 진짜. 해적천국 광고 제거 도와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없어졌구나. 너 뭐야? 후지오? 후지오? 나는 오랫동안 한 캐릭터에 대해 생각해왔습니다. 고양이, 그의 몸은 파란색이고 그의 입과 배는 <laughs> 흰색입니다. 한 쌍의 둥근 눈과 몇 쌍의 수염을 가지고 있으며 사람처럼 서있고 손과 배 안에 똑같이 하얗습니다. 음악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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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열혈 청춘의 최신 시리즈 후린 카장 마지막 장. 제가 만든 고양이는 타임머신을 운전할 수 있어요. 당신에게 줄 보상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지오 3200달러. 앙앙 도라에몽, 난 네가 정말 좋아. 앙앙앙 도라에몽.
넘어가자.
이메일에 게임을 첨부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꼭 시도해보시길 권장합니다. Fairy Maze? Easy? 이게 뭐죠? 어, 뭐야? 디리디딩. 그러네. 업종 열리네. 좀만 해봐야지 이거. Warning! Extremely unreachable level. Suitable only for masochist와 true master에게만 적합한 레벨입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o continue? Yes, yes, yes.
마조히스트한테만 할 수 있다고? 이런 거에 기록?
같은 맵을 30분씩 붙잡고 있는 사람들 충분히 마조히스트 아닐까요?
루이지 맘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나 봐요. 나 7시간. 나 7시간 반 박은 거. 판감해. 나 그 쇼츠 올렸는데 사람들 반응이 엄청 핫하잖아. 그 사람들 댓글 막 우르르 달리고 한 맵에 이제 7시간 반, 7시간 반씩 꼬라박아가지고 깨가지고. 그런데 사람들 반응 보면은 뿌듯하긴 해, 솔직히. 오늘 쇼츠요? 아, 오늘 쇼츠 맞떨어지긴 했죠. 아, 진짜. 아! <laughs> 야! 야! 깬 거 아니야? 깬 거 아니야? 와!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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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미래로 돌아왔습니다. 익숙한 집으로 오랜 친구에게 둘러싸여 있다고? 그들은 당신의 큰 파티를 하고 당신은 스스로 나팔을 불고 취했습니다? 인생이 궤도에 올랐다고? 여행 경험이 조금씩 주목을 받았고 많은 기자들이 인터뷰하며 연예인이 됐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모든 것의 끝일지도 모른다. 심상찮은 부금. 모든 것. <laughs> 심상찮은 부금. 어? Back to the future. 여기에서 돈이 굴러 들어오네요. 행운을 빕니다. 이거 깔면 된다는 거죠?